아빠의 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지역 4만대가량 차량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전 외부 시운전 및 보험가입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닛산의 플래그십 세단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알티마와는 정말 결이 다르고 정말 고급스러운 마감재와 옵션까지 풍부하면서 스포티한 디자인까지 너무나도 매력적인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제 옆에 있는 닛산의 맥시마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1159만원, 1159만원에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에 닛산 알티마 차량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손 팀장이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알티마와는 전혀 다릅니다. 스마트 크루즈, 그리고 around view, 통풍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등 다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또 시세보다 100만원 이상 저렴한 금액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2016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10만 킬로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보상 단순 판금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옆에 있는 맥시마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봐 드릴게요. 자, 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알티마와는 전혀 다른 느낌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은 또 닛산의 신형 룩은 U자 그릴의 룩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지금 또 옵션으로 봤을 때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과 이 엠블럼 아래쪽에는 카메라가 있거든요. 바로 360도 around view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주간주행 등은 LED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또 전 차주님께서 정말 멋스럽게 블랙 유광휠로 지금 다 칠해 놓으셨고요. 타이어도 지금 교환식이 아닙니다. 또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후측방 감지 센서 옵션과 전체적으로 측면부의 컨디션도 너무나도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차주님께서 이런 가니쉬, 스포일러 이런 거 잘 해놓으셨고요. 또 어울리게 잘 해놨습니다. 후면부 쪽 옵션으로 봤을 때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옵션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성 한번 보여드릴 건데 안쪽에 전혀 부족하지 않은 널찍널찍한 트렁크 적재 공간과 그리고 청결도 면에서도 아주 깨끗한 트렁크 공간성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풍부한 옵션과 공간성, 컨디션 만나보시죠. 자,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들어왔을 때 뭐 담배 냄새, 뭐 쩌든 냄새 절대 나지 않고요. 굉장히 좋은 향기만 납니다. 자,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뭐 가솔린 차량답게 정말 정숙한 컨디션 확인되고 있고요. 옵션들 정말 많습니다. 천장에 봤을 때는 개방감 끝내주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들어가 있고요. 2열까지 개방이 되기 때문에 아주 개방감 끝내줍니다. 자, 센터 fascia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아틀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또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 정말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핸들 조향에 맞게끔 연동되는 모습에 오른쪽에는 이렇게 360도 around view 옵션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 내려오시면요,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 봤을 때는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러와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각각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핸들도 무난하지 않아요. 또 D컷 핸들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앞차와의 간격까지 조절할 수 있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고요. 좌측에는 트립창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핸들 뒤편에 봤을 때 일단 핸들 열선 기능과 그리고 리어 커튼 기능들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도어 트림 쪽 봤을 때 이런 우드 그레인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옵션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또 확실히 닛산 알티마는 전혀 다른 게 시트 쪽에도 퀄팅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아래쪽에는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맥시마 차량에 앞서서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고요. 이제 이 차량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성과 컨디션 만나보시죠. 자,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공간적인 부분도 전혀 부족하지 않고요. 뒷좌석 역시 퀄팅 시트 정말 고급스럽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일단 컨디션 그리고 전체적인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닛산 맥시마 차량의 실내 공간성 모두 다 확인해 봤고요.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총정리까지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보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맥시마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네, V6 6기통 차량답게 정말 정숙하고 부드러운데요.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 2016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10만 킬로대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록 보상, 단순 판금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1159만원, 1159만원에 정말 착한 금액에 네, 플래그십 세단 맥시마 차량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손 팀장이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이 맥시마, 닛산 알티마는 마감재, 옵션, 성능부터 전부 다 다릅니다. 거기에 또 around view, 후측방 감지, 통풍 시트, 스마트 크루즈 모든 옵션 다 들어가 있었고요. 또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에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보신 맥시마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거나 구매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하게 한 분 한 분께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수원 전체 지역에 4만 대 이상의 매물들 모두 다 수수료 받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유튜버 업체, 다른 사이트에서 보셨던 차량도요, 아빠의 드림카로 문의시면요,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닛산 맥시마 차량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굉장한 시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